선택해서 선택한 카드 적힌 수가 팔일 때 바닥에 내려놓고, B는 이 여섯 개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선택해서 카드 적힌 수가 n보다 작거나 같을 때 내려놓는데요. 이 n은 안 알려줬죠. 그리고 다음 규칙에 따라서 A가 귤을 받을 확률, B가 귤을 받을 확률이 있고, 그 다음에 요 확률 두 개가 같대요. 그때 얘를 한번 구해보래요. 첫 번째, 카드를 내려놓은 두 명이면 더 큰 수가 적힌 카드를 내려놓은 학생이 귤을 받고, 한 명이 내려놓으면 내려놓지 않는 학생이 귤을 받는데요. 그리고 둘 다 안 내려놓으면 귤을 모두 못 받는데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 P의 확률, Q의 확률을 각각 구해서 방정식을 세워보면 되겠죠. 그 전에 무엇을, 이 n이 뭔지 찾아야 되잖아요. n은 칠 이하의 자연수가 된대요. 그러면은 n이 될 수 있는 거를 쭉 써보면은, 아, n이 일일 때가 있을 거고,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육일 때, 칠일 때가 있는 건데 이 중에서 하나일 거죠. 아직 뭔지 모르고. 그럼 이거에 의해서 B가 내려놓는 확률, B가 카드를 내려놓을 확률이 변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n이 일이면은 일보다 가가 자기가 없으니까 영이죠. 영. 카드를 내려놓을 확률이 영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일 때는 이보다 한 게 있으니까 이 B가 카드를 내려놓을 확률은 육분의 일이고, 삼이면 이, 삼이니까 육분의 이. 아, 이렇게 육분의 삼, 육분의 사, 육분의 오, 육분의 육, 일, 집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이랬죠? 어, 그런데 우리는 이 n을 구해야 되고 방정식을 세워서 일, 이, 삼, 사, 영, 일, 이, 삼. 아, 그러면은 이 확률값 p를, 아니, 이 확률값을 이 n에 관해서 표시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육분의 이 엔 마이너스 일로 일반화시킬 수 있겠죠. n에 관해서. 육에서 일 뺀 거, 오에서 일 뺀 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아, 그래서 B가 카드를 내려놓을 확률을 n에 따라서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맞나요? 그럼 이제 방정식을 볼 건데, A가 귤을 받을 확률 P를 생각해보면 우선 A가 카드를 내려놓으려면 팔이 나와야 되잖아요. 팔만 내려놓는다 했으니까. 그러면은 팔을 뽑을 확률은 이분의 일이고, 그럼 이때 A가 귤을 받으려면 이 A가 카드를 팔을 뽑았어요. 그러면은 둘 다 내려놨을 때 더 큰 카드가 내려놓은 학생이 귤을 받는 거니까. 근데 여기는 내려놓아도 팔보다 큰 게 없잖아요. 내려놓기만 하면 A가 귤을 받는 거죠. 아, 그래서 내려놓을 확률이 얼마? N은 모르기까지 육분의 엔 마이너스 일 곱해지면 확률의 곱셈 정리에 의하여 얘가 귤을 받을 확률이 나온단 말이에요. A가 내려놨을 때.
그리고 또 있죠. 뭐 A가 내려놓지 않았어요, 카드를. 그럼 일을, 일을 뽑아서 내려놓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내려놓지 않았는데 귤을 받을 수 있죠. 어떻게? 카드를 한 명만 내려놓으면 내려놓지 않은 학생이 귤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안 내려놨어요. 그럼 얘는 내려놓으면 되겠죠, 귤을. 아, 카드를, 귤이 아니라 카드를. 그래서 내려놓으면은 반드시 또 A가 귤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를 종합하면 아, P의 확률은 육분의 엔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종합할 수 있겠죠. 이해되죠? 그러면 Q가 귤을 받을 확률을 생각해보면 만약에 얘가 내려놓는다면, 즉 팔을 내려놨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A가 팔을 내려놨어요. 그러면은 얘가 귤을 받으려면 B가 어떻게 얘가 안 내려놓으면 되잖아요, 카드를. 안 내려놓으면 안 내려놓은 애들이 귤을 받는다 그랬으니까. 그럼 안 내려놓을 확률은 얘 반대 확률이죠. 일에서 뺀 거. 이해되죠? 그래서 얘의 반대 확률은 육분의 얼마? 칠 마이너스 n 이렇게 나오겠죠. 두 개 더하면 이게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육분의 칠 마이너스 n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그리고 만약에 얘가 내려놓으면은 얘가 안 내려놓은 거 있고, 그리고 얘가 안 내려놓으면 안 내려놓으면 얘가 안 내려놓으면 안 되고, 내려놓으면 A가 만약에 안 되는 거. 아, 얘는 이거밖에 없네요, 확률이. 됐죠? 그럼 방정식을 풀어보면 육분의 엔 마이너스 일은 십이분의 칠 마이너스 n이 되는 거고, 그럼 이 엔 마이너스 이가 칠 마이너스 n, 삼 엔은 구, n이 얼마? 삼. 아, 그래서 n은 삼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었네요. 그래서 n은 삼이었어요. 그럼 이 삼을 여기에 넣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럼 넣으면 얼마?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p 요 확률 얼마? 삼분의 일. 그럼 얘를 계산하면 저거 이십사 곱하기 삼 하면 칠십이 더하기 팔, 정답은 팔십, 팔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